여러분은 혹시 봉이 김선달이라는 이름을 들어보셨나요? 대동강 물을 자기 것처럼 팔아치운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유명한 사기꾼이죠. 이런 황당무계한 이야기는 오직 우리나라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사실 서양에도 봉이 김선달 못지않은 희대의 사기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바로 영국 출신의 사기꾼 아서 퍼거슨입니다. 자, 이제부터 이 서양판 봉이 김선달이 어떻게 버킹엄 궁전부터 미국 백악관, 자유의 여신상까지 팔아먹었는지 믿기 힘든 이야기를 하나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야기를 1920년대 초 대략 100년 전 런던에서 시작해볼까요? 어느 날 런던 트라팔가 광장을 찾은 한 미국인 관광객이 넬슨 기념비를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 관광객은 영국 해군의 영웅 넬슨 제독을 기념하는 이 랜드마크에 심취해 기념비의 위엄과 역사적 가치에 감탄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때 기회를 놓치지 않은 한 인물이 슬쩍 다가옵니다. 바로 아서 퍼거슨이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미국인 관광객에게 말을 걸더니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혹시 이 넬슨 기념비가 곧 판매될 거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영국 정부가 부채가 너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이 기념비를 매물로 내놓는다던데요.
영국의 랜드마크를 팔아치운다고? 게다가 영국이 막대한 부채에 시달리고 있다는 이 말이 감성에 젖어있던 미국인의 마음을 자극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렇게나 자랑스러운 기념비를 팔아야 할 만큼 나라 사정이 안 좋다니. 미국인은 영국 정부를 안타까워하면서도 동시에 자신이 이 멋진 기념비의 주인이 될 수도 있겠다는 황당한 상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서 퍼거슨은 시크하게 말하죠.
가격이 6,000파운드 정도라네요. 정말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너무 말도 안 되게 싸다고 생각했으면서도 동시에 내가 넬슨 기념비의 주인이 되는 거 아닐까? 라는 욕심에 눈이 멀었던 이 관광객은 덜컥 그 기념비를 사겠다고 합니다. 이 말도 안 되는 거래가 성사되는 순간 아서 퍼거슨은 기막힌 사기극의 첫 발을 내딛게 됩니다. 넬슨 기념비를 팔아먹은 성공을 맛본 퍼거슨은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그래, 이 정도로 끝낼 게 아니야. 버킹엄 궁전도 한번 팔아볼까?
영국의 심장부이자 왕의 거처인 버킹엄 궁전을 사고 싶어하는 관광객이 있을 것이라 믿었던 그는 똑같은 수법으로 세계 각지에서 찾아온 관광객들에게 접근합니다. 이왕이면 돈 많은 이들을 노리는 거죠. 그는 신사를 가장해 관광객들에게 오만 가지 그럴듯한 이야기를 늘어놓습니다.
영국 왕실의 재정이 매우 위태롭습니다. 조지 5세께서도 어쩔 수 없이 버킹엄 궁전을 매각할 예정이시죠.
지금이 기회입니다.
관광객들이 그렇게 역사 깊은 곳이 정말 팔린단 말입니까? 라고 물으면 퍼거슨은 아무렇지도 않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적당한 가격을 제시하죠.
2,000파운드면 어떻습니까?
영국 왕실의 상징 같은 버킹엄 궁을 고작 그 정도 가격에 살 수 있다고 생각한 관광객은 덜컥 돈을 지불하고 궁전을 들뜬 마음으로 찾아갑니다. 하지만 입구부터 경비대에게 당연히 막히고 거짓말에 완벽히 속았다는 걸 깨닫죠. 그러나 이미 돈은 온데간데 없이 퍼거슨의 주머니로 사라지고 난 뒤였습니다. 영국에서 호기롭게 성공한 아서 퍼거슨은 점차 대담해집니다. 영국을 대표하는 시계탑 빅벤 그리고 국회의사당을 그가 파는 데에는 얼마 걸리지도 않았죠. 영국 정부가 재정난을 해결하기 위해 시계탑까지 매물로 내놓는다 는 식의 뻔뻔한 수법이지만 해외 관광객들은 낯선 나라에서 온 우아한 말투의 신사를 보고 쉽게 속아 넘어간 것입니다. 여기에 만족하지 못한 퍼거슨은 국경을 넘어 에펠탑마저 팔아치우려 프랑스 파리로 건너가기도 합니다. 말 그대로 손대는 것마다 다 팔아버린 겁니다. 사기 행각으로 짭짤한 수익을 올린 그는
영국은 이제 다 알았으니 더 큰 시장인 미국으로 가보자.
는 결심을 합니다. 이때 그가 판매 대상으로 찍은 것은 믿기지 않겠지만 미국의 상징인 백악관이었습니다. 퍼거슨은 미국 시골의 한 부유한 목장 주인을 찾아가 사실 미국도 부채 때문에 허덕인다. 그래서 국가는 부채 해결을 위해 백악관을 매물로 내놓을 수밖에 없다 는 황당한 이야기를 꺼내듭니다. 목장 주인은 설마 미국의 대통령이 일하는 곳을 판다고? 하며 의심 반, 호기심 반의 반응을 보이지만 퍼거슨의 말솜씨와 꼼꼼히 준비한 문서에 설득당하고 맙니다. 큰돈을 내기에 주저하던 목장 주인을 위해 퍼거슨은 한술 더 떠서
정 한 번에 사기 부담스러우시면 할부 구매도 가능합니다.
라는 파격 조건을 제시합니다.
첫 선금만 10만 달러 내시면 됩니다.
목장 주인이 잠시 고민하지만 결국 결심을 하고 거액의 돈을 건넵니다. 이렇게 해서 백악관 판매까지 마무리된 것이죠. 심지어 퍼거슨은 여기서도 끝내지 않고 미국을 대표하는 평화와 자유의 상징인 자유의 여신상을 또 매물로 올립니다. 거사를 치르려던 당일 뉴욕 항만 시설을 관광하던 호주 관광객이 마침 걸려듭니다. 퍼거슨은 이번에도 절묘한 설정을 준비했죠.
뉴욕에서 대규모 항만 공사를 준비 중인데 이 자유의 여신상이 바다와 도시를 가로막는 골칫덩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철거할 사람에게 자유의 여신상을 넘긴다고 정부에서 발표했다네요.
호주 관광객은 미국 정부가 그토록 자랑하던 자유의 여신상을 철거한다니 믿기지 않아 하면서도 혹시 내가 이걸 사서 새롭게 설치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솔깃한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매수 의향이 무르익어가던 중 호주 관광객이 기념 촬영을 제안했습니다.
이 흔치 않은 협상을 기록으로 남기고 싶다 라는 이유였는데 여유만만하던 퍼거슨도 순간 방심해 사진 촬영을 허락하고 말죠. 그런데 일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호주 관광객이 자신의 고국에 거액을 송금하려면 시간이 걸려서 그 사이에 이것저것 신경 쓸 일도 늘어나고 여러 자료를 확인하면서 의심이 커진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의 사진 속 인물을 수소문해본 호주 관광객은 설마 이게 사기는 아닐까? 라는 의심에 이르러 경찰에 신고하게 됩니다. 사진이 남아있는 데다 수상적인 정황이 계속 드러나니 퍼거슨도 더 이상 도망칠 구멍이 없었습니다. 결국 세계적인 사기꾼 아서 퍼거슨의 전설은 여기서 끝을 맺게 됩니다. 그런데 이후 그가 받은 벌은 너무나도 가벼웠습니다. 실제로 건축물에 피해를 끼친 것도 아니고 어디까지나 사기당한 이들의 돈만 빼돌렸다는 점 때문에 재판 결과는 고작 5년형에 그쳤습니다. 그리고 복역 후 출소한 퍼거슨은 그동안 모은 엄청난 사기 수익금을 빼돌려 편안하게 노후를 즐겼다고 전해집니다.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결과였습니다. 오늘은 황당한 방법으로 사람들을 속인 아서 퍼거슨의 이야기를 소개해봤습니다. 분명 믿을 수 없고 황당한 방법으로 사기를 친 아서 퍼거슨. 물론 그의 현란한 말솜씨도 있었지만 혹시 내가 이 돈으로 저런 유명한 랜드마크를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욕심 때문에 이런 사기꾼에게 속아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너무 말도 안 되게 좋은 조건을 제시한다면 한 번쯤 의심해보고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상 풍문으로 들었어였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거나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